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1층 상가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14276번입니다. 감정가는 7억 3,500만원이며 대지권 12.4평에 건물면적 17평으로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3억 6,015만원입니다. 보증금은 3,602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10월 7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화성시 영천동 엔더클래식 1층 상가 경매 물건은 동탄역 생활권으로 영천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화성 동탄 상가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영천동 엔더 클래식 1층 상가는 건물 면적 17평에 대지권은 12.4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10월 기준으로 7억 3,500만 원이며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억 6,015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10월 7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3,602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 단위 계획구역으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27만원입니다. 건폐율은 60%에 용적률은 180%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6년 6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1층 상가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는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9년 5월 15일에 설정된 전국 NPL 자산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6억 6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7억 9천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특이사항은 없으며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탄 상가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화성 영천 지역의 인근 상가 매매 현황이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화성 동탄 인근의 상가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동탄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상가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59%, 매각률은 34%, 경쟁률은 4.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 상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영천동 동탄 1층 상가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